이게 오늘 넣어줘야 되는데 너무 숭한가? 와일드 먹방, 야생 먹방.
힘들면 뭘 해도 맛있어요. 아유, 그냥. 아우, 그냥. 이 일을 하면 밥이 맛이 없을 수가 없어, 이게.
돌쇠 소리 아니에요?
둘세?
어머어머, 우리 가도 되나? 도끼 가지고 있는데요.
아유, 그냥. 아유, 빨리 와요!
뭐지? 오늘 체험 삶의 현장인가?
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야, 됐다! 야, 됐다! 얼른 일로 와가지고 창작부터 빼, 얼른.
오늘 먹는 거 아니에요?
많이 먹으려면 일을 해야지.
아, 나라 이거 해봤어?
자,
안 해봤어요. 내 발만 안 찍으면 돼.
이번에 해보면 되죠. 자.
아니, 뭐, 안, 아, 됐다.
하나, 둘, 셋.
그렇지, 그렇지.
야.
그럼, 그럼.
성공! 이제. 성공! 이제.
왜 하는 건 시나리오에 없었는데?
퇴근합니다, 이제.
잘했어요, 잘했어요. 이거 오늘 다 팰 때까지 못 가는 거예요, 이거.
아, 이게 시작이에요?
예, 밥을 먹으려면 이거부터 다 패야 돼. 예.
밥 안 먹어도 되는데.
자, 자, 자. 자, 요거 이제, 응.
아유, 네. 안 돼, 소연 언니.
자.
안 되는데.
끼질 할 때는 앞뒤로 사람이 있으면 안 돼요. 방금 친 거예요? 빡! 때문에.
아!
빡! 그렇지, 아이고. 아, 이거.
퇴근 못 할 것 같은데요.
아, 이거 맞추기가 어렵네.
아래로 한다는 말인데. 그렇지!
아, 아니, 이거 될 것 같은데.
아!
와, 됐어, 됐어, 됐어!
됐다, 됐다. 됐네, 됐네, 됐네. 좋아, 좋아, 좋아. 통과, 통과. 일을 하면 밥을 많이 먹을 수밖에 없다.
아, 먹을 수 있다. 아, 근데 그건 맞긴 맞아요. 맞아.
자리에 좀 앉으세요.
네.
예.
아니, 근데 여기는 저희 이렇게 멀리 나온 게 처음이거든요.
네, 여기 어디지?
아,
지금 어디?
어디예요, 여기가?
저희 이제 본가 귀농을 좀 일찍이 하셨어요.
아.
이렇게 넓게 한 500평 규모로다가 오늘 여기서 이름하여 와일드 먹방, 야생 먹방, 불도 직접 피우고.
와일드 먹방. 예? 저희는 캠핑도 한 번도 안 가봐가지고
아,
네.
사실
진짜로?
이렇게
이런.
불을 피워보신 적은 있나요?
향초 피는 거밖에 안 해봤는데 맨날 피죠.
아, 정말. 향초를.
이렇게 피워야 되나, 이렇게?
네, 이걸 잘 몰라요, 저희.
아, 제가 또 전문가이기 때문에 바로 피우실 수 있을 겁니다.
아니, 근데 이게 날이 이렇게 더운데 괜찮으시겠어요? 땀 지금 많이 나시는데.
저요? 아우, 더워. 아, 뭔 놈의 날을 잡아도 이런 날을 잡았어, 그래? 조그만 걸 이제 여기다 쌓아주시면 돼요. 좀 약간 모닥불 우리 옛날에 있죠?
네.
이거는 전혀 조그맣지 않고.
이렇게.
아, 요런 거, 요런 거요?
그렇지, 그렇지. 요만한 거, 요만한 거.
요런 거.
불에다가 이 부채질을 해야 또 잘하거든.
아유, 아유, 아유.
이 부채질을 해야 또 잘하거든.
아유, 아유, 아유.
잘 서 있지도 못하는 애를. 잠깐 앉힐게요.
앉아있어, 앉아있어.
잠깐 앉으실게요.
조금 시간이 좀 필요하니까.
잠깐 앉으실게요.
아니.
앉으시죠, 그죠?
너무 세게 붙이면 또. 아니, 어떻게 두 분은 캠핑을 한 번도 안 가보셨어요?
예, 호캉스 좋아해요.
네.
호캉스.
호캉스 좋아하는구나.
네.
일단 앉아봐, 일단 앉아봐요, 앉아봐요. 불은 이대로 두면은 알아서 이게 올라와, 올라와, 올라와.
돼요? 지금도 막 올라오고 있어요.
예.
엄청 뜨거워.
아니, 여기 불 붙는 게 보여요, 여기서.
흥미가 굉장히 생기신 것 같은데?
아니, 이거 봐봐. 이거 처음 봤어요, 지금 이런 거.
아니, 들어가서 쉬자니까요?
처음 봤다니까, 처음.
아니 뭐 불을 처음 봐요. 기원전도 아니고 이게 뭐야?
너무 신기하다. 이렇게 지금 나무 타는 게 다 보이거든요?
그쵸, 이게.
신기해, 신기해.
그치, 이제 저기 이제 좀 쉬고, 에?
아유, 네.
들어가서 이제 얘기 좀 하게, 우리가.
네, 네, 네.
불은 이대로 놔두면 알아서 올라와요, 알아서.
아, 알아서 올라와요?
예,
오, 잘 보이네요. 근데 정말 너무 좋다. 이렇게 잠깐 했는데도 이 시원한 얼음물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아! 그렇지! 오늘의 키워드예요! 아, 뿌듯하다. 벌써 뿌듯해. 자, 그래서 오늘 맛있게 먹는 먹강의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음,
네.
아우, 나 지금. 제가 지금.
불이 이쪽에 있어가지고 지금 너무 더우실 거예요. 큰일 났어.
네, 아무튼 오늘의 약간 키워드 바로 빠바 고진감래.
어?
네.
왜요? 음식 먹는 게 왜 고진감래요?
여기서의 고진, 진, 쓴 게 뭐냐?
네, 그래요?
바로 노동이죠. 아까도 말씀드렸죠. 제가 강조하는 다 이 커리큘럼이 딱 있어요. 일맥상통하고 수미상관이 있기 때문에 힘든 일을 하고 나서는 단계 세게 찾아올 것이다.
예. 예. 저렇게 연기 펄펄 나는데 괜찮은 거예요, 뒤에? <laughs>
괜찮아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불난 것처럼 나가지고.
이거 불이 나야죠.
예, 예, 예.
이게 그리고 또 연기로 구워야 진짜 맛있어요.
근데 지금 이 향은 엄청 좋은데.
그쵸. 그리고 제일 중요한 점, 본인들이 직접 불을 피워서 불의 재료까지도 본인들이 준비를 한다?
예. 아.
다시 한번 더 읽어주세요. 하나, 둘, 셋.
고진감래.
고진감래.
바로 그거예요. 고진 감래로 달게 먹을 음식이 무엇이냐? 바로 앞에 준비되어 있는 닭가슴살.
와, 좋아요.
와, 엄청 좋아하는데?
네, 데리야끼랑, 네,
아, 진짜로?
완전 좋아해요.
아, 이제 또
핫스파이시 좋아요.
이제 홀리닭 이제 또 데리야끼랑 이제 핫스파이시 맛을 제가 두 가지를 준비했는데
네.
네.
아무래도 이 소식하시는 분들은 되려 닭가슴살을 더 좋아하시더라고요.
많이 먹어요.
많이 먹어요.
아니, 이거 주문,
그냥 주식으로도 먹고.
보통 한 번 먹으면 그럼 몇 개 정도?
이거 한 반 개 정도. 이거 한 반 개 정도.
근데, 그죠?
이거 반 개?
아니, 근데 원래 냉장고에 다 넣어서 보관하는 걸로 알고 있었는데.
네네. 냉장 보관.
보통 그렇죠.
보통은 많이 냉동 보관을 많이 하거든요.
네.
왜냐면 쟁여놓고 이제 돌려서 먹으니까.
네, 맞아요.
네.
근데 이건 이제 실온으로 돼 있어서 바로 먹을 수 있죠.
바로 먹을 수 있는 거죠. 와, 그러면 이거 불을 왜 피워요?
오.
그냥 이거 바로 먹을 수 있는.
네, 그냥. <laughs>
아니, 더 맛있게 먹기 위해서.
더 맛있게.
근데 아무튼 간에 오늘 저한테 먹방 배우러 오신 거기 때문에 성실하게 임해 주셔야 됩니다.
네.
야, 이것도 뭐야 또 이거.
대식, 중식, 소식 밥그릇인데요.
저는 이렇게 가야죠.
대식.
아, 이 정도는 먹지 않나, 근데?
두 개.
아, 저는 많이 먹는 편은 아니에요. 저는 맛있게 먹는 사람.
예.
저희는 소식, 이렇게, 소식.
저희는 소식. 예?
아, 저건 종지 아닌가요? 초밥 먹을 때 간장 종지로 쓰는.
아,
근데 요즘 인터넷에서 그게 유행이에요. 적게 먹어야 오래 산다.
아, 그렇죠.
네네.
이 정도면 영생 하겠는데?
아니, 너무 적잖아, 이거는.
소식자인 여자친구에 대해서는 어떻게 생각해요?
아, 만약에 내 여자친구가 양을 너무 적게 먹는 요 정도야?
네. 네, 요 정도야, 요 정도. 아니, 그럼 그건 뭐가 힘들어요?
와.
왜요? 이거 잘 몰라서. 왜?
아니, 같이 먹음으로써 해서 생기는 또 그런 행복감들이 있는데.
아, 네네, 그게 없어져서요.
내가 이게 애매한 게 메뉴를 두 개 다 먹을 수 있을 것 같기도 한데
네.
예.
당연하죠.
소식가와 대식가를 좀 고르자면, 소식가와 대식가를 좀 고르자면 대식가를 고를 것 같아요.
네. 아, 같이.
좀 답답할 것 같다, 약간 그런 느낌?
탈락이야.
두 분은 어때요? 내 남자친구가 밥을 정말 적게 먹어. 어떨 것 같은지.
아, 근데 이제 깨작거리면 꼴 보기 싫을 것 같아요.
<laughs>
저는 무조건 대식, 저는 무조건 대식가.
아, 진짜?
저는 잘 먹는 사람 되게 좋아해요.
남사친들이 이렇게 밥 먹어주는 것도 매력을 느낄 수도 있겠네요.
네.
남았네? 내가 먹어줄게 하면 심쿵.
아하. 아, 틀렸어요.
왜요?
남사친하고는 밥을 먹으면 안 되죠. 말씀하시는 거예요.
아니, 밥은 뭐, 밥은 뭐.
아, 근데 너무 유교남이시다.
아, 정말. 유교로 개종한 사람이에요, 저는.
네. <laughs>
저는 유교에서 세례도 받았어요.
오.
오 임마누엘로.
네, 오, 임마누엘.
네. 세례도 받은 사람이기 때문에 제가 그래서 유교력 테스트를 좀 준비해봤거든요.
그래도 부산보다는 더 유교거리겠다.
아, 그럴 수도 있는데 좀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네.
네.
하겠습니다. 남녀 사이에 친구가 될 수 있다, 없다. 하나, 둘, 셋.
없다.
있다.
없어.
이게 갈리네.
왜냐면 살다가 한 번쯤은 사고가 터지더라고요.
아, 그렇지. 아, 그렇지. 그렇지. 아, 저랑 끝나고 저기 서당 가서 세례 받으면 돼.
아.
아, 진짜로.
아.
자, 두 번째.
네.
나는 옷을 입을 때 노출을 고려해서 의상을 고른다.
대부분 그렇다.
어허, 대부분 그렇다.
근데 이제 해외에 있을 때는 좀 헐벗고 다니는 편이고요.
아, 별로 신경을 안 쓰고
아.
왜냐면
그냥.
네.
저는 제 여자친구가 너무 과한 노출.
네. 너무 크롭이야.
아니, 요즘엔 또 여기서 이제 아예 이렇게 가는 경우도 있으니까.
위로.
이거 차라리.
Underboob이 제 위시 리스트에 있어요, 지금.
네.
앨범 때 해야겠다.
진짜? 아,
Underboob?
기대할게요.
네.
쉽지 않아, 쉽지 않아. 야. 요즘 자만추라고 아시죠?
네.
알죠.
자만추가 뭐죠?
자연스러운 만남 추구.
자연스러운 만남을 추구.
네.
근데 요즘 자만추가 새로운 뜻이 생겼습니다. 자구 만남을 추구.
아.
며칠 전에 배웠잖아.
아.
아하.
기가 막혀가지고.
기가 막혀가지고 그래. 자구 만남을 추구가 허용이 되는지 안 되는지.
아. 아.
지금은 오.
지금 지금
왜냐면 저 예전에는 혼전 순결을 지켜야 되는 줄 알던 사람인데
아.
어허.
이 또 살아보다 보니 아, 그것도 나쁘진 않겠다.
아하.
미리 뭐 자연스럽게 됐다면
썸을 타도 그게 안 되는데. <laughs> 혼자 그게 되겠니, 나라야.
<laughs>
썸을 타도.
마음으로는 된다. 마음으로는 된다.
아, 마음은.
지금은 아, 바뀌었어요. 연애 고수예요, 이제.
아유, 참, 아유.
아유, 아직 멀었구나.
아유.
닭가슴살을 저희가 같이 먹을 건데 숯불에 구웠을 때 뭐에 먹어야 맛있을까?
샐러드요.
샐러드 말고
스테이크면 버섯, 양파, 마늘.
감자!
감자, 대파도 많이 먹습니다.
아,
대파 알아요.
그렇죠. 파를 바로 직접 캐러 가죠.
파, 어?
어머, 어머.
어?
바로 뒤에 보시면은 보시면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저희가 이거를.
오늘 고진 감내 쓴 일 뒤에 달달한 음식이 기다리고 있을 것이다.
아니, 이게.
파가 좀 얇은 파들이 있어요. 그리고 굵은 파를 찾아서
네. 아, 굵은 파.
밑둥을 잡고 그냥 쑥 뽑으면 바로 뽑혀버린다.
네. 야, 쉬워, 쉬워, 쉬워.
쉬워, 쉬워, 쉬워.
쉬워. 오, 쉬워. 와, 쉬워, 쉬워.
아니, 다 뽑는 게 아니고 굵은 거를 찾아서 하라니까. 이게 구워 먹을 거니까. 제가 보니까 요게 두꺼워요. 요거 봐.
어?
딱 밑에, 그렇지, 그렇지.
그럼
이야, 왕건이다, 왕건이다.
와, 산삼.
이야,
이거 하나면 돼요, 저희는.
네.
이거 하나면 된다고요?
네.
뭐?
이게 두 분이 안 드셔보셔서 그랬는지 몰라도
와, 근데 이거 너무 좋다.
약간 적성 찾으신 것 같은데? 되게 재밌어 하시는데?
아니, 잠깐만. 근데 이거 우리 촬영 때문에 이거 박아놓으신 거 아니죠?
아니, 우리 지금 어머니 텃밭이에요.
아, 근데 이게 생각보다 엄청 쉽게 빠져요, 대파는.
원래 그래요. <laughs> 요거는 이제 우리가 씻어가지고.
네.
예, 그래서 주시면.
이거 그냥 물에다가 그냥 쓱 씻으면 될 것 같은데.
이거, 이게 앞.
다라야, 이거 나름대로 재미가 있는데?
와! 이런 스킬까지.
진짜 자연산이어가지고 흙이 엄청 많아요.
이게 저희가 약을 안 쳐요. 약을 안 쳐가지고 병충해가 가득해.
아, 됐죠?
네, 아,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와, 좋아요.
갑시다, 갑시다. 아, 요거랑 이제 또 닭가슴살이랑 또 같이 먹을.
와, 한가득.
야, 버섯, 버섯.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제일 좋아하는 거, 이거 제일 좋아해.
야, 제일 좋아했고.
너무 좋아해, 이거. 대파부터 구워요, 그럼?
바로, 아우, 고기 올리죠. 네. 제가 봤을 때 내가 고기가 될 것 같으니까. 아,
데리야끼 구우면 되나요?
데리야끼도 굽고 핫스파이시도 굽고.
아, 오, 맛있겠다.
여기 육즙도 이게 부을까, 그러면?
너무 좋아, 너무 좋아요. 먹을 줄 아시는데?
오, 냄새, 맛있는 냄새 나요.
아니, 그러니까 기본은 마음가짐 자체가 아예 달라요. 보이시죠? 알아서 세 개 올리세요, 지금.
아니, 다 드실 거라서.
제가? 아, 내 거였구나. 이야, 이야, 소스까지.
와우, 와우.
아, 나 때문에 맛들리겠는데, 이거.
자, 자.
맛들리겠는데, 이거.
아니, 가위로 해줘야 돼.
올려버리고.
국물이 탁 나와야 되니까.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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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버섯까지.
아, 요렇게, 요렇게.
얘 봐봐, 일을 하니까 먹을 게 먼저 생각나는 거예요. 에? 고진 감내!
갔네!
응.
진짜, 와!
이야!
와, 맛있겠다, 맛있겠다.
잘 익었다, 잘 익었다.
맛있겠다. 와, 저 버섯은 물 올라왔어.
이거 하나 드셔요.
재밌거든.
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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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아니, 바로?
왜 캠핑 오는지 좀 알 것 같아.
아, 재밌어요?
재밌어요.
아, 새로운 문화를 또 영접하게 됐구만.
와, 이거 한 입 크기로 저 지금 이거 잘랐거든요?
네. 이거 뭐 자를 게 있나? 아, 이렇게 먹으면 되지 않아요, 그냥? 이렇게. 네.
아,
일단 드셔들 보세요.
예.
이제 오늘 최선을 다해서 일도 하고 많이 이제 먹어보겠지만 이제 풀이다 이럴 경우에는 잘 먹었습니다를 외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 오늘 자신합니다. 안 나올 거예요.
오, 그래요?
더 주세요 나옵니다.
자신감.
룰이 깨질 수도 있어요.
예.
아, 진짜 또 직접 구우셨기 때문에.
갑니다.
어머.
우와! 물 마시고 평소에 닭가슴살 먹는 맛이랑은 아예 달라요.
와!
맛있는데?
버섯에 싸서, 야!
나 버섯하고.
그냥
맛있는데?
고기 맛, 그리고 버섯 맛, 굴 맛, 근데 쌈장 안 찍은 맛.
아. <laughs>
좀 더 시적인 표현 하실 수 있잖아요.
작동 정지됐어요, 정지.
파도 한번 드셔보세요, 파.
파 맛인데?
이게 어떻게 파 맛이야, 이거.
그건 무슨 맛이에요?
천국의 맛이죠, 이거는.
아.
다 저런 느낌이면 분더샵의 맛? 뭐 이런 느낌. <laughs> 거기서 쇼핑을 했을 때 그런 맛.
럭셔리하고
네.
이거, 야, 삼합, 소연 삼합이네.
심플한 맛. 버섯에 파하고 데리야끼. 달다. 파가 달아요.
파가 달아. 파의 달달함이 먼저 입을 달궈주고 고기의 이 담백함이 딱 들어와 주면서,
버섯에 육즙이 쾅!
그렇죠. 이런 맛 표현이 먹방에서 정말 중요하다.
예.
여기서 더 입맛을 돋궈줄 6천만 원짜리 비장의 무기. 예, 바로 여기.
네, 찌개인가? 오, 오! 뭐예요?
스프? 소스, 소스.
와, 되게 맛있는 냄새 나, 어머.
스토리가 담겨있는 비운의 소스입니다.
소스 왜요?
비운의 소스.
왜요, 왜?
2000년대 초반 때 저희 부모님이 닭바베큐집을 시작해요.
네.
이 비운의 소스 레시피를 그때 당시 돈으로 3천만 원 정도.
아. 와.
20년 전에 3천만 원이요?
20년 정도. 저희 옆집에 훌랄라라고 그게 생겨가지고 4년, 3, 4년 정도 하시다가 장사를 접으시고 부모님의 눈물이 녹아져 있는.
아.
너무 옆집에 생겼네.
너무 그래도 이 소스 맛은 진짜 있었거든.
아니, 근데 그러면은 3천만 원으로 하셔야지 이거 왜 6천만 원 됐어요?
그렇으니까 이게 물가 반영이 좀 있어야 돼요.
20년 전에.
예, 요즘 또 환율도 올라가지고.
3천에서 6천으로.
예, 그렇죠, 그렇죠. 오늘 요거 남으신 거에다가 소스 싹 발라가지고 소스를 발라서 불에다가 다시 한번 구우면
좋아요. 와, 진짜 맛있겠다.
소스의 물기가 어느 정도 날아갈 때쯤 싹 뒤집은 다음에 바로 먹으면 됩니다.
와, 맛있겠다.
자, 여기다가 두겠습니다.
아.
이야, 네, 한번 드셔보세요.
파랑 같이 먹어볼게요.
파랑같이. 아, 역시.
와.
밥도둑.
약간 한국적인 맛이야.
그렇지.
약간 그 남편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이 소스와 함께라면 평생을 행복하게 살 수 있다.
아! 그렇지! 그런 맛 표현! 야, 일취월장이다, 진짜로.
소연 언니, 오늘은 좀 빨리 씹으시는 것 같은데.
장조림처럼 싹 갈라져 있어가지고 그리고 엄청 부드러워요.
응. 응.
그래서 다른 때보다 좀 빨리 넘어갔죠.
오.
아니 근데 진짜 우리가 소식을 하니까 이 에너지가 좀 없긴 하잖아요.
네.
그니까.
그러니까 이런 거를 하려면 사실 좀 더 먹어주긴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대한민국 뭐예요? 밥심이잖아요.
밥심.
이분은 이제 이론상 외국이시죠, 이제. <laughs>
<laughs>
숯불에다가 또 구워 먹기도 좋은, 그냥 먹어도 맛있는.
파인애플!
파인애플
이거 나눠 먹어야 돼요.
그러니까 이걸 반 이렇게 나눠 먹는 게 아니라 하나를
아니요. 예, 하나를.
하나를.
환장하고 오늘 난관이 예상되는데 이거.
괜찮아요. 지금 오늘 분위기 좋거든요, 지금.
오, 파인애플 금방.
야, 금방 익는다, 금방 익는다.
필리핀 온 거 같네, 필리핀.
네.
아, 거기 탄다, 탄다. 옆에 좀 돌리고 왼쪽 거, 맨 왼쪽 거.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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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아유, 연기 안 오게, 연기 안 오게. 아이고. 됐어, 됐어. 이제 다 이렇게 빼고 이제 먹을까요? 아이고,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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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가자.
많이 맡아. 어지러워, 어지러워.
야, 이건 맛있겠다.
아, 이게 이제 소스가 배어 있으니까 뭐 샐러드나 이런 데다 먹기도 좋고.
와, 샐러드 먹으면 안 돼요?
오, 네네.
샐러드!
아.
데리야끼를 그러면 소스를 여기다 부어서 하면 되는 거죠?
그렇죠. 이게 손으로 딱 하면은 잘게 잘게 이게 찢어지기 때문에.
아, 안에서.
이런 스킬까지.
요것만 딱.
됐어.
와, 됐네.
데리야끼 샐러드 바로 나오는 거야.
장조림 같은 느낌이에요, 장조림.
맞아, 맞아.
여기다가 파인애플 넣어서 먹어도 맛있겠어요.
어?
넣어도.
진짜 좋은데? 구운 파인애플도 좋을 것 같아.
근데
구우면 새큼함이 좀 날아가고 단맛만 남아.
달아요, 달아요, 달아요.
예, 단맛만 남아서.
아, 그래서 촛불떼기.
난 이게 너무 좋아.
맛있어요. 이거
너무 맛있어.
드레싱 따로 필요 없고 이거로 충분히 맛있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단맛도 들어가 있고 너무 좋아요.
파인애플 겁나 땡겨.
그쵸, 그쵸. 꽤 많이 드시는데요?
맛있었어요.
네.
우리 집 와서 요리해가지고 같이 먹어서 더 많이 먹는 건가? 되려 그것 때문에 뿌듯해요.
<laughs>
어떻게 좀 하나씩 더 구울까요?
아. 내년에 한번.
이 연기도 지금 너무 맛있는데.
와우, 와우. 아니 근데 오늘 막 왔다 갔다 막 이동을 하고 막 먹어가지고 정신이 혼미해요.
와, 최애 먹조합. 네.
그게 제 전략이었습니다.
아.
저는 최애가 닭가슴살에 부모님 소스. 저 이거 딱 좋아하는 취향 저격. 다른 고기에도 다 처발처발해서 먹고 싶어요.
아, 그렇죠.
우리 소연 누님은?
아, 저는 이 소스가 진짜 너무 맛있었는데.
네.
아, 최애는 샐러드.
야,
새로운 샐러드 맛이었고 장조림 갈라지듯이 살이 쫙 갈라져가지고 샐러드랑 같이 먹고 완전 맛있었어요. 이게 완전 맛있었어요.
아, 정신없이 딱 먹이려고 하느라고 저기 했는데 그래가지고 그냥 막 부으면 더 맛있어.
아,
아 진짜로. 막입 하시겠습니까?
콜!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이렇게 드셔보셨는데 오늘 아 정말 직접 또 고진감래, 어? 나무도 직접 패고 불도 직접 지피고 대파도 직접 뽑고 직접 씻기도 하고 고기도 직접 굽고 더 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막입 하시겠습니까?
네. 네. 네.
잘 먹었습니다.
네.
3시간 지나면 먹을 수 있을 것 같아요.
3시간 지나 우리 지금 하나
잘 먹었습니다.
그러면 장작 패고 다시 먹기?
<laughs>
3시간 아니야, 5분이면 돼.
할 수는 있는데 이거 더는 못 먹을 것 같아.
패면 바로 먹을 수 있다니까요?
그래요? 해볼까요, 한번?
패고 먹자, 패고 먹어.
한번 패고 한번.
다, 오!
그쵸?
에! 어때, 어때? 힘들죠, 힘들죠, 힘들죠?
아니, 이거.
먹을 게 막 생각나지 않아요? 생각나지 않아요?
야! 와, 이런 기분이야. 안 먹어도 배가 불러요.
그게 아닌데? 배가 고파져야 되는 건데, 이게.
근데 먹고 일을 하니까 확실히 에너지가 아까보다 좋아.
아, 제가 봤을 때, 다라누님은 이거 하면은 배가 고파져.
좋아요.
잠깐만.
뭐?
할 수 있어. 다라 할 수 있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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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아셨죠? 맛있게 먹으니까 장작 바로
입니다.
오, 진짜.
패잖아.
아까.
앞으로 맛 맛있게 드세요.
예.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아, 좋아, 좋아.
아, 감사해요.
아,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아, 뿌듯해, 뿌듯해.
우와.
아.
저희 거 다 보셨어요?
굉장히 콤팩트하게.
1.5배로 넘기면서 보셨죠?
<laughs> 근데 그러니까 다 그렇게 봐요. 오해는 없었으면. 저 약간 좀 나르시시시즘에 빠져 있어가지고 내 거 위주로 봄. 이거 다 나오면 많이 볼 듯.